현재 한국 작가 중 제일 세계적인 작가가 누구냐고 묻는다면 저는 이우환 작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11년도 백남준 작가 다음으로 구겐하임에서 크게 회고전을 진행하여 미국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2014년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에서 크게 회고전을 진행하였습니다. 저는 작가의 철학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우환 작가는 미니멀리즘과 여백 개념으로 우리를 이끌었습니다.
현대미술에서는 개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람들에게 어떤 영감을 주는 의미로도 작용될 수 있지요. 1960년대, 70년대에는 지금과 같이 미니멀리스트라는 개념이 사회에 잘 인식되지 않았습니다. 아티스트들이 이러한 개념을 세상에 소개했고 몇몇 사람들은 이러한 개념의 영감을 받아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었지요. 그의 그림은 한편의 시이자 그의 사상을 담은 철학입니다. 관객분들이 눈이 아닌 마음에 중점을 두고 이우환 작가의 작품을 감상하시길 바랍니다.